행복과 아픔.
행복과 아픔은 삶의 양면입니다. 행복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. 아픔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. 행복과 아픔은 둘 다 삶의 일부이며 둘 다 우리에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행복은 우리에게 힘과 에너지를 줍니다. 행복은 우리에게 도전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. 행복은 우리에게 삶을 즐길 수 있는 에너지를 줍니다. 아픔은 우리에게 교훈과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. 아픔은 우리에게 우리의 약점을 깨닫게 해주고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. 아픔은 우리에게 우리가 무엇을 소중히 여기는지 깨닫게 해주고 우리를 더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. 행복과 아픔은 둘 다 삶의 일부입니다. 행복과 아픔을 모두 받아들이고 둘 다에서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행복과 아픔을 모두 경험하고 그 과정에서 성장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. 행복과 아픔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행복은 아픔을 이겨내게 해주고 아픔은 행복을 더 값지게 만들어줍니다. 행복과 아픔은 둘 다 우리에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행복과 아픔을 모두 받아들이고 둘 다에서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행복과 아픔을 모두 경험하고 그 과정에서 성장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.